바다에서 잡아올린 황금빛 그대로 여수 수협에서 수매한 백 퍼센트 국내산 참조기 여수 저염 참굴비. 한번 맛보면 잊을 수 없는 맛. 야들야들 도톰한 살밥, 자꾸만 먹고 싶은 참굴비. 한 세트 최대 오십 마리, 두 팩으로 푸짐하게 초특가 사만 구천구백 원. 두 세트 구매 시 삼만 원 파격 할인까지.
가격도 착하고 양도 많아서 정말 푸짐하게 먹을 수 있겠어요.
믿을 수 있는 여수 수협에서 직접 수매. 크기가 좋고 싱싱한 조기만 선별. 크기도 맛도 으뜸.
와, 이 통통하게 오린 살 보이시죠? 짜기만 한 굴비가 아닙니다. 여수 현지에서 직접 수매한 귀한 참굴비를 이제 집에서 맛보세요.
짜지 않아 계속 당기는 굴비구이, 담백한 굴비찜, 입맛 살려주는 매콤 칼칼 굴비조림, 임금님 수라상 못지않은 굴비 한상 푸짐하게.
음, 역시 조기는 참조기지.
그냥 조기는 맛없어. 참조기 맛있어.
그 맛의 비밀은 녹차물에 침지한 싱싱한 참조기, 비린내 잡고 감칠맛 살리고 세척까지 깨끗하게 바로 꺼내 조리하면 끝!
손질할 필요도 없이 깨끗해서 너무 편하고 좋아요.
여수 수협에서 직수매한 싱싱한 황금빛 그대로 꼼꼼하게 포장해서 보내드립니다. 여수 저염 참굴비로 귀한 굴비 한 상 푸짐하게 맛보세요.
바다에서 잡아올린 황금빛 그대로 여수 수협에서 수매한 백 퍼센트 국내산 참조기 여수 저염 참굴비, 밥상의 보석 굴비, 맛좋기로 소문난 여수 참굴비.
참조기가 틀린 거예요.
음, 역시 조기는 참조기지.
그냥 조기는 맛없어. 참조기 맛있어.
노릇노릇 구워먹고 자박자박 졸여먹고
찌개도 맛있고 구워도 맛있고 굴비 하나면 다 필요 없어요.
여수 저염 참굴비는 살밥이 도톰한 진짜 참고기 굴비라 크기도 맛도 정말 다릅니다.
한 세트 최대 오십 마리, 두 팩으로 푸짐하게 초특가 사만 구천구백 원, 두 세트 구매 시 삼만 원 파격 할인.
여수 현지에서 직수매한 귀한 굴비가 이 가격, 이 구성이라 헉, 깜짝 놀라셨다고요? 이번 기회에 부담 없는 가격으로 구매하셔서 매일매일 푸짐하게 즐겨보세요.
겉은 바삭 속은 촉촉, 뜨거운 김에 푹 전에 야들야들.
간이 아주 잘 맞아서 밥 없이 먹어도 정말 맛있어요.
매콤달콤 밥도둑 양념, 입안에서 사르르르.
찌개도 맛있고 구워도 맛있고 굴비 하나면 다 필요 없어요.
싱싱함은 기본, 녹차물 침지로 정성 가득한 맛. 바로 꺼내 간편하게 굴비구이, 굴비찜, 굴비조림, 굴비 매운탕. 귀한 굴비 한상 뚝딱. 크기도 맛도 으뜸. 여수 저염 참굴비. 서른 마리 아닙니다. 마흔 마리 아닙니다. 최대 쉰 마리. 대용량 실속 특가 사만 구천구백 원. 잠깐, 두 세트 구매 시 삼만 원 파격 할인까지. 살밥 두툼한 여수 참조기를 푸짐하게 맛볼 수 있는 기회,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바다에서 잡아올린 황금빛 그대로 여수 수협에서 수매한 백 퍼센트 국내산 참조기 여수 저염 참굴비. 한번 맛보면 잊을 수 없는 맛. 야들야들 도톰한 살밥, 자꾸만 먹고 싶은 참굴비. 한 세트 최대 오십 마리, 두 팩으로 푸짐하게 초특가 사만 구천구백 원. 두 세트 구매 시 삼만 원 파격 할인까지.
가격도 착하고 양도 많아서 정말 푸짐하게 먹을 수 있겠어요.
믿을 수 있는 여수 수협에서 직접 수매. 크기가 좋고 싱싱한 조기만 선별. 크기도 맛도 으뜸.
와, 이 통통하게 오린 살 보이시죠? 짜기만 한 굴비가 아닙니다. 여수 현지에서 직접 수매한 귀한 참굴비를 이제 집에서 맛보세요.
짜지 않아 계속 당기는 굴비구이, 담백한 굴비찜, 입맛 살려주는 매콤 칼칼 굴비조림, 임금님 수라상 못지않은 굴비 한상 푸짐하게.
음, 역시 조기는 참조기지.
그냥 조기는 맛없어. 참조기 맛있어.
그 맛의 비밀은 녹차물에 침지한 싱싱한 참조기, 비린내 잡고 감칠맛 살리고 세척까지 깨끗하게 바로 꺼내 조리하면 끝!
손질할 필요도 없이 깨끗해서 너무 편하고 좋아요.
여수 수협에서 직수매한 싱싱한 황금빛 그대로 꼼꼼하게 포장해서 보내드립니다. 여수 저염 참굴비로 귀한 굴비 한 상 푸짐하게 맛보세요.
바다에서 잡아올린 황금빛 그대로 여수 수협에서 수매한 백 퍼센트 국내산 참조기 여수 저염 참굴비, 밥상의 보석 굴비, 맛좋기로 소문난 여수 참굴비.
참조기가 틀린 거야. 네.
음, 역시 조기는 참조기지.
그냥 조기는 맛없어. 참조기 맛있어.
노릇노릇 구워먹고 자박자박 졸여먹고
찌개도 맛있고 구워도 맛있고 굴비 하나면 다 필요 없어요.
여수 저염 참굴비는 살밥이 도톰한 진짜 참고기 굴비라 크기도 맛도 정말 다릅니다.
한 세트 최대 오십 마리, 두 팩으로 푸짐하게 초특가 사만 구천구백 원, 두 세트 구매 시 삼만 원 파격 할인.
여수 현지에서 직수매한 귀한 굴비가 이 가격, 이 구성이라 헉, 깜짝 놀라셨다고요? 이번 기회에 부담 없는 가격으로 구매하셔서 매일매일 푸짐하게 즐겨보세요.
겉은 바삭 속은 촉촉, 뜨거운 김에 푹 전에 야들야들.
간이 아주 잘 맞아서 밥 없이 먹어도 정말 맛있어요.
매콤달콤 밥도둑 양념, 입안에서 사르르르.
찌개도 맛있고 구워도 맛있고 굴비 하나면 다 필요 없어요.
싱싱함은 기본, 녹차물 침치로 정성 가득한 맛. 바로 꺼내 간편하게 굴비구이, 굴비찜, 굴비조림, 굴비 매운탕. 귀한 굴비 한상 뚝딱. 크기도 맛도 으뜸. 여수 저염 참굴비 서른 마리 아닙니다. 마흔 마리 아닙니다. 최대 쉰 마리. 대용량 실속 특가 사만 구천구백 원. 잠깐, 두 세트 구매 시 삼만 원 파격 할인까지. 살밥 두툼한 여수 참조기를 푸짐하게 맛볼 수 있는 기회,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